안녕하세요. 이천청솔 기숙학원 수학강사 곽기호 선생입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어, 대입 수학 능력시험 그 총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험 보시느라고 수고가 많으셨고요. 그 예비 수능 보시는 분들은 이 문제를 토대로 해서 어, 철저한 준비를 하시기 바라고, 시험을 본 학생들은 이제 좀 저기 자기 시간을 가지면서 푹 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수학의 총평은 첫 번째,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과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가 되었고요. 그때보다는 조금 더 쉬운 난이도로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집니다. 이 공통 과목에서 좀 쉽게 출제가 됐고요. 작년도 마찬가지로 공통 수학에서 좀 쉽게가 출제됐는데 이번에도 동일하게 공통 과목에서 좀 쉽게 출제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공통 과목 수원 수투를 굳이 비교한다면은요, 수학 일 쪽에서 조금 더 까다롭게 출제가 됐고 수학 이는 조금 쉽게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선택 과목에서 이제 난이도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특히 어, 미적분 선택 하신 분들은 좀 많이 힘들었을 거라 생각하고요. 이십칠 번부터 벌써 문제가 좀 난이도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자, 물론 이십팔, 이십구, 삼십은 항상 어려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푸는데 좀 많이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 또한 계산량도 좀 많이 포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십칠 번도 작년 수능과 동일하게 조금 까다롭게 출제가 됐고, 자, 뭐 확, 확률과 통계는 좀 평이하게 출제가 됐지만 그거에 비해서 기하는 어, 미적분보다는 조금 쉬웠지만 확률과 통계보다는 좀 더 어렵게 출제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과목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학 일 부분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수학 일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그 수투보다는 좀 어렵게 출제가 됐는데요. 특히 그 십사 번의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넓이, 삼각형의 넓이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세 가지 공식을 모두 사용하는 문제가 출제가 됐고요. 보통 이 문제가 십삼 번에서 출제가 됐는데 한 문제씩 밀린 걸로 봤을 때 상대적으로 학생들이 좀 더 문제 난이도가 좀 쉽게 출제가 된 거로 보여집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 보통 십삼 번에서 많이 출제가 돼서 거기서부터 좀 힘들었을 텐데 문제가 하나씩 다 밀린 것 같아요. 좀 쉽게 출제하려는 내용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번에서는 이제 지금까지는 보-, 보통 수학 이에서 뭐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이런 것들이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어, 좀 특이하게 고등학교 일 학년 수학인 합성함수를 껴서 조금 어, 난이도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조금 힘든 문제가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이 번은 전통적으로 수학 이 부분이 많이 출제가 됐는데 이번에는 이제 역시 수열의 귀납적 정의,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접한 문제인데 조금 더, 어, 좀 까다롭게 출제가 돼서, 어, 나열하는데 좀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문제 문항 분포를 보시면은 수학 일에서 지수함수, 로그함수 네 문제, 세 문제, 네 문제 역시 구월 모의평가와 동일하게, 어, 문제수가 출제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수학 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수학 이는 십삼 번에서는 이제 보통 십이 번이 좀 까다롭게 출제가 되는 문제였는데 십이 번에 들어갈 문제가 십삼 번으로 밀린 거라고 생각되고요. 특히 십삼 번은 이제 지금까지 많이 출제가 됐던 문제를, 어, 그대로 좀 출제가 돼서 십삼 번은 뭐 평이하게, 어, 풀렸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보통 이제 십사 번 문제가 상당히 좀 기역, 니은, 디귿 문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데요. 그게 십오 번으로 밀려서 조금 더 십오 번 난이도가 좀 낮아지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하고요. 구간별로 어, 정의된 함수의 추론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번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수학 일 부분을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 이제 이번 이십일 번에는 그 극한값 존재 조건에 관한 함수의 극한 문제가 출제가 돼서 여러분들이 좀 상대적으로 어, 수학 이 부분에서는 좀 더 쉽게 느끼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항분포도 역시 구월 모의평가와 동일하게 어, 함수의 극한에서 두 개, 어, 미분법 다섯 개, 적분법 네 개 이렇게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택 과목으로 한번 가보면요. 선택 과목의 어, 확률과 통계입니다. 확률과 통계도 역시 출제 분포는 구월 모의평가의 기조를 그대로 따랐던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십팔 번의 경우에는 중복조합, 여러분들 그 함수의 개수 항상 출제가 됐던 문제가 이십팔 번에 배치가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구 번에서는 정규분포, 이번에는 이제 대칭성과 평행이동을 이용하는 문제가 출제가 돼서 여러분들이 조금 어, 당황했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자, 전체적으로는 뭐 확률과 통계는 전체적으로는 무난하게 출제가 된 거고요. 뭐 특히 뭐 엄청 특이하게 출제가 돼서 여러분들이 푸는데 뭐 애를 먹거나 그런 문제들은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삼십 번 확률 문제는 지금까지 계속 어, 출제가 되었던 문제들과 반복해서 출제가 된 걸로 보여져서 어, 확률과 선택, 확률과 통계 선택하신 학생들은 조금 더 어, 수월하게 어, 풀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좀 문제가 되는 이제 미적분 부분으로 가는데요. 이제 전체적으로 문제를 이제 쉽게 출제가 돼서 상위권 변별력 확보 차원에서 미적분에서 좀 어렵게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이십칠 번도 어려웠고요. 이십팔 번에 치환적분과 부분적분, 여기서 이제 좀 계산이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계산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렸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작년에도 수능에는 이십구 번에 역시 어, 좀 까다로운 등비급수 문제가 나왔는데 역시 동일하게 어, 출제가 됐고요. 난이도도 비슷하게 출제가 되어진 걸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십팔, 이십구, 삼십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어, 이십구 번이 가장 어, 좀 풀기 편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제가 이제 현장에서 강의를 하면서도 학생들이 보통 어, 다섯 개 맞는 거 여덟 문제 중에요. 다섯 개 맞기가 좀 많이 힘들어 하는데 어, 다섯 개에서 하나를 더 추가로 하나 맞는다 그러면 이십구 번이 어, 가장 무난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역시 이십팔 번, 삼십 번 역시 어, 최고 난이도로 어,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지고요. 어, 매우 힘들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물론 공통 부분에서 이번에 좀 쉽게 출제가 돼서 어, 많은 시간을 거기서 이제 좀 세이브를 해서 어, 미적분 시간에 이제 좀 투자를 했었을 텐데 그래도 어, 푸는 데는 좀 쉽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 미적분이 이번 수능에서는 어, 가장 어렵게 출제된 걸로 보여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그 기하 선택을 한번 잠깐 보면요. 기하 선택은 이십팔, 이십구, 삼십 역시 항상 출제가 됐던 부분이 어, 작년 수능과 아주 비슷한 난이도로 출제가 됐습니다. 이십팔 번에서는 공간도형, 구와 평면, 역시 맨날 나오는 구와 평면에 관한 얘기가 출제가 됐고, 이십구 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 곡선 계속해서 어, 출제되었던 닮음을 이용하는 문제.
역시 중학교 도형을 이용하는 문제들이 계속 출제가 됐고요. 지금까지 꾸준히 출제가 돼서 어, 여러분들이 이제 이 문제를 보고 어, 뭐 이게 새로운 문제다 뭐 이런 생각은 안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똑같은 문제들이 계속 반복해서 출제가 됐고, 삼십 번도 마찬가지로 평면 벡터의 내적을 기하적으로 해석하는 문제가 역시 출제가 됐습니다. 자, 여기도 동일하게 구월 모의평가의 기조를 그대로 따랐던 것 같고요. 이 차 곡선 세 문제, 벡터 두 문제, 공간도형 세 문제에서 총 여덟 문제가 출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출제된 문제들이 제가 보기에는 아주 잘 출제가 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천천히 잘 분석하시고 이십육 학년도 수능 대비에 많은 활용을 하시기 바라고요. 장시간 시험 본 수험생 여러분들 어, 편안하게 쉬시면서 어, 다시 한번 재충전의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이천청솔 기숙학원 수학강사 곽기호 선생이었습니다.